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암 환자들의 통증 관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앞전에 유방암 환자의 통합 암 치료에 대해서 그 아스코랑 에스아이오에서 한번 가이드라인 발표한 거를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통증 관리에 대한 매뉴얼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학회 사람들을 통해서 들은 얘기는 현재 한 다섯 개 정도가 준비되고 있다는데, 그 중에 통증 관리가 최근에 나와서 그럼 과연 통합 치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그 의료 전, 현장에 어떻게 가이드라인을 줬는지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려고 합니다. 나와 있는 건 대표적으로 아로마타제 억제제 관절 통증, 우리 유방암 환자분들 드시는 그 호르몬 억제제 약이 되고, 그다음 일반적인 암 통증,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근골격계 통증은 그러니까 뭐 근육통, 관절통, 그거 말고도 절차적 또는 외과적 통증, 이거는 우리가 뭐 생검 같은 거 하시거나 아니면 그 간색전술 아니면 뭐 기타 시술 같은 거 받고 나서 생기는 통증, 그다음 화학요법 유발에 의한 말초신경병증, 우리 항암 받고 나면 손발 저리신 분들, 그리고 완화치료 중에 통증 치료, 그 우리가 이제 아직 암은 잔여암이 있지만 그래도 생활관리를 하기 위해 쓰는 통증, 크게 다섯 가지에 대한 통증에 대해서 통합암치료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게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유방암 환자분들에게 알려져 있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일전에 이미 유방암에 대한 통합암치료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나온, 나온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 관절 통증에 대해서 침치료가 꽤 우수하다 해서 이미 아스코, 그러니까 미국 임상암학회에서 인정을 해서 가이드라인 넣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침치료, 침치료는 어느 정도 근거를 확보하고 있고 어느 정도 권장할 만하니 하니 의료 현장에서 그 침치료에 대해서 권장해 주세요 라고 그 치-, 가이드라인이 잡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가도 있었는데 요가는 뭐 근거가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권장할 수 있다 정도 되어 있었고, 특히 유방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제가 한 이, 삼 년 전쯤에 있던 논문이 이거를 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이제 그 한 이백이십육 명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여러 가지 아이씨티, 그러니까 그 임상시험 결과를 모아서 그 메타 분석을 돌렸던 결과였는데, 그 당시에 치료를 대부분 한 육 주 정도? 육 주, 주 이 회 침치료를 시행했습니다. 이 나온 침치료 내용은 지금 논문이 여러 개 섞였기 때문에 지정된 혈자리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흔히 한의원에 가서 침치료 받는 것과 동등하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으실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지난 후에 십이 주차까지 주 일 회 정도의 치료를 받게 되었을 경우 그 <clears throat> 통증이 많이 감소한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근거로 아스코에서도 아, 우리 침치료 받으면 관절통에 도움이 많이 되겠네 라고 판단을 해서 그 침치료를 권장사항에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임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냐? 관절통이 심하면 아로마타제를 먹는 게 힘듭니다. 우리 그 호르몬 억제제 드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 관절통이 심하게 옵니다. 제가 이제 보통 비유들 때 그 갱년기 장애에서 오는 관절통으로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실제로 여성 호르몬을 눌러놨기 때문에 관절통이 많이 발생해서 문제는 이 관절통 때문에 호르몬 억제제를 중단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중단하게 되면 당연히 암 치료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통증 치료를 할 때 약도 진통제도 좋지만 진통제를 먹는다 아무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침치료를 병행하거나 또는 운동 같은 요가 같은 걸 병행해줘서 그걸 유지를 해준, 해주어서 일정 기간 호르몬 억제제를 드실 수 있다면 유방암 치료에도 도움이 될 거라는 임상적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침치료는 권장할 만하다. 이게 이쪽에서 나온 가이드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암 통증은 그냥 여러 가지 암이 환자가 갖고 있는 통증을 그냥 통등, 통틀어서 얘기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흔히 암성 통증이라고도 하고 암액질에 의해 생긴다고도 하는데, 암 환자분들 중에 은근히 여기저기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게 한의학적으로 보면 몸이 이제 차거나 냉하거나 또는 허하기 때문에 생긴 통증으로 보는 것과 거의 유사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일 많이 하거나 많이 피곤해서 아픈 상태가 그냥 계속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이 당시에 침도 그 침 그리고 반사요법, 지압. 뭐 반사요법은 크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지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압 또는 뭐 침치료를 받으면 좋다, 권장사항으로 있고, 그 외에 조금 뭐 근거적으로 미약하지만 마사지, 뭐 하타요가, 점진적인 근육 이완 같은 것들을 이용하시면 이것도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특히 침치료 같은 경우에 그 이전 논문에서 의하면 뭐 전침, 전침 치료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점 구 점 정도 낮췄고, 이침, 귀에 하는 건 일 점 육 점 정도 낮췄답니다. 이게 미국에서 있는 다섯 개의 도시의 암센터에서 진행한 연구인데 우리나라가 아닙니다. 그랬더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압 뭐 또 많이 하고 특히 이침들을 많이 사용하게 돼서 이침을 사용하는데, 뭐 이침의 단점은 귀에 침 놨더니 뭐 아파서 중단된 경우가 꽤 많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침치료가 우선이 쓰는데 침치료 중에서도 전기침을 사용한 경우가 좀 더 효과가 좋았다, 이렇게 해서 발표하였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제시된 기간은 십 주였습니다. 십 주 정도 받았더니 어느 정도 효과가 있더라. 위에서도 그렇고 아래에서도 그렇고 보면 그래도 최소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뭐 많으면 삼 개월 정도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꾸준히 침치료를 받으시면 어느 정도 통증에 대한 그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논문적으로 이해가 되고 있고, 실제 임상에서 저희가 이제 현실에서 만나는 암 환자분들을 보면은 그 뭐 육 개월보다는 실제로 한 일 년, 이 년 잡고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통증을 아예 없앤다라는 개념보다는 다시 재발하거나 오는 그 조금씩 아파졌을 때 선제적으로 치료하는 목적으로 많이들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그 절차적 또는 외과적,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생검, 뭐 우리가 이제 그 조직 검사를 위해 생검을 한다든지, 아니면 수술하고 절개 후에 다시 봉합을 했는데 그 부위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그 TACE, 요즘에 그 색전술, 간에 색전술 해서 넣었다 뺀 자리가 이제 뻐근하게 아프다든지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침술은 도움이 됐을까요? 라는 이제 질문인데, 여기서 권장하고 있는 건 최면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면에 대해서 좀 많이 사용하고 국내에서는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최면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 생검이나 또는 외과 시술하기 전에 최면이나 이런 영상 같은 걸 보게 되면 통증이 좀 감소하는 게 확실하게 눈에 보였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여기 침치료 또는 지압, 그 음악치료를 권장사항적으로 넣어놓고 있는데요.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패널들은 침치료를 상당히 많이 권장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용에서 보면 뭐 좀 그 근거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침치료라는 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패널들 입장에서 보인다고 임상적으로 그 권해줄 수 있다라고 많은 그 패널, 그러니까 전문가분들이 이야기를 하신 내용들이 실제로 안에 들어가 있고, 그 유방절제술 후에 침치료한 내용에 대한 논문의 내용을 결과를 보더라도 첫날에는 일반 치료에 비해 일반 치료는 뭐 영 점 영칠, 그다음 뭐 침치료하면 일 점 사칠, 그다음에 그 다음 날은 둘, 일반 치료는 영 점 사삼, 뭐 일반 치료는 일 점 오 정도 해가지고 뭐 일반 치료에 비해서 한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정도까지 통증을 낮춰주는 효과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결과만 봤을 때 우리가 임상에서 실제로 환자를 보시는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침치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해서 권장을 해서 여기에 대해서 뭐 연구를 좀 더 해보자 라는 말로 마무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화학요법 유발로 인한 우리가 말초신경장애, 이거 상당히 그 환자분들이 많이 고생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플라틴 계열이나 뭐 이런 항암제를 맞고 나면 뭐 오심도 토하기도 하고 뭐 두통이 있기도 하고 면역도 떨어지고 세포들이 많이 망가지는데, 특히 말단에 있는 신경세포들이 망가지고 났을 때 회복이 잘 안 됩니다. 신경의 특징상 회복이 자체가 더디기도 하고 말초에 있다 보니까 혈액순환 떨어져서 잘 돌아오지도 않는데, 이게 어디 아픈 것도 아니고 안 아픈 것도 아니고 눈에 볼 때 이상도 없는데 나는 이제 상당히 불편하고 힘든 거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까지 검증이 확실하게 나온 게 없어서 말은 없지만 침치료와 반사요법 또는 지압을 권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침치료를 해봤더니 그 가짜 침과 진짜 침을 놨을 때 뭐 일 점 칠오, 뭐 영 점 일구 정도의 차이로 당연히 일반 차이가 있었고, 그것뿐만 아니라 일반 치료, 그냥 우리가 알고는 그냥 약 먹고 그냥 찜질 정도 했을 때는 영 점 일구 해서 침치료가 어느 정도 확실히 효과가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뭐 요 같은 경우에는 총 한 십이 주, 원래는 팔 주에서 십이 주 정도 치료하셨는데 아까 위에 얘기한 거와 같은 내용이 됩니다. 이게 자꾸 이 기간을 얘기해 드리는 이유가 환자분들께서 많이 물어보면 침치료 얼마나 받아야 돼요? 나 이거 얼마나 하면 나을 수 있어? 라고 물어보는데 그 정해진 거는 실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영, 그 뭐 몇 주 받으세요? 뭐 이렇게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연구 논문 결과에 보면은 그 육 주에서 한 십 주 정도 치료받고 난 후에 어느 정도 많이 그 효과가 감소돼, 아니, 효과가 증상이 정도가 많이 감소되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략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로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특히 씨아이피엔, 우리 말초신경병들 중에 이 패널들이 했던 말들 중에 뭐가 있었냐면 이 침치료, 아, 침치료 좀 아쉽긴 하다. 이게 좋은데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면이 있, 있고 특히 지금 예능, 그 예비 시험 등이 많이 되고 있으니 그 검사 결과에 대한 기대 어느 정도 하고 있다고 되어 있었고, 특히 해가 되는 것보다 이로운 게 많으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라고 이제 권장사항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화치료 중에 통증입니다. 완화치료는 우리가 이제 흔히 터미널 환자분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암을 어느 정도 소량 가지고 완전히 제거하지 못한 상태에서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그때 이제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 제가 예전에 과거에 봤던 분은 종아리에 이제 근육 쪽에 종양이 이제 육종이었었는데 생겨서 마약성 진통제를 드셨는데, 마약성 진통제가 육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도달하는데 한계가 좀 있었습니다. 혈액적으로. 그래서 뭐 그 광선 치료도 받으시고 뭐 찜질도 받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 그 치료만으로 한계가 있으니 마사지를 해주면 도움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결국에는 그 암성 통증이 암으로 인한 어떠한 신경을 자극하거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그것뿐만 아니라 암에 의해서 몸이 자꾸 긴장되고 위축되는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마사지 운동으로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것이 이들의 가장 권한 권장사항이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현재 침술이나 요가, 마사지 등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파악을 하고 현재 연구 진행 중에 있고, 앞으로도 아스코와 에스아이오에서 나오는 연구 결과에 의해서 가이드라인은 계속 업그레이드 될 예정입니다.